방구석에서 게임만 하던 내가 초절정 미녀 스트리머 분들과 게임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왜 와이? 구월 레이드 피씨방 이벤트에 초대받았기 때문. 다가오는 추석 기간 이 주 동안 스트리머 포함 육십 명의 인원이 두 팀으로 나뉘어 레이드 게임 대결을 펼치는데 특별한 공략법으로 던전 보스인 아이스 골렘 가장 많은 단계를 공략한 팀이 우승. 사실 내가 참여한 이유는 두 팀 중 한 팀을 케어하는 매니저 역할 때문인데 참여해보고 나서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 레이드 피씨방 이벤트 후기 영상을 남기게 되었다. 참고로 자료 화면으로 나간 영상은 팔월 피씨방 이벤트 장면이며 내가 참여한 구월 피씨방 이벤트 사진이나 영상은 조만간 네이버 라운지에 올라올 듯. 피씨방 이벤트의 취지는 평소에 레이드 게임을 잘 모르던 분들에게 알리려는 목적이 크며 다양한 분야의 스트리머 분들이 참여. 초기 방향성만 잘 잡혀 있으면 특별한 조작이나 어려운 컨트롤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레이드 게임의 장점을 어필하기 위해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위주로 초대하여 즐기는 자리를 마련한 것 같다. 레이드 게임 체험하는 동안 피씨방비는 당연히 무료이며 레벨 십오까지 올리면 그 자리에서 즉시 식사를 공짜로 대접하는데 내가 매니저로 속한 클랜원 모두 미션 달성하에 가격 제한 없이 식사 메뉴 주문 성공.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벤트 시작 날짜 기준 이 주 후 이벤트가 종료되는 결산 방송까지 가장 많은 단계 아이스 골렘 스테이지를 공략한 우승팀에게는 십 등까지 우승 상품을 수여한다고 하는데 일 등은 플스파이브, 이 등은 닌텐도 스위치, 삼 등은 에어팟을 지급하며 십 등까지 상품권 및 교환권을 수여. 유월에 이어 구월까지 벌써 네 번째 피씨방 이벤트가 열렸는데 한국 시장 개척을 위한 프로모션의 일종으로 레이드 피씨방 이벤트는 앞으로도 꾸준하게 열릴 것 같다. 구월 이벤트는 마감되었으며 시월 이후 이벤트 참가 신청을 원한다면 네이버 라운지 이벤트 게시판을 수시로 모니터링하면 좋을 것 같으며 그 외 레이드를 즐기는 유저들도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네이버 라운지 즐겨찾기를 한다면 여러 유익한 정보 및 영상을 빠르게 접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그 지인들이 한두 번 해봤다고 얘기는 듣긴 했는데 제가 직접 한 거는 지금 여기 와서는 처음이라.
음. 네. 네.
네.
좀 기대가 되고.
네, 그래서 생각보다 해보니까 타격감이 좀 괜찮아서.
네. 괜찮죠. 아, 타격감, 타격감. 이 챔피언들의 타격감이 있거든요.
네. 네, 사실 재미없으면은 조금 흥미가 떨어진 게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그니까 그 볼거리도 좀 많고, 그쵸.
네.
비주얼이 괜찮죠.
그러면 오늘 이벤트 이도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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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